오늘 시편 119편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가장 긴 찬가입니다. 121절부터 우리가 119편의 말씀을 세 번 나눠서 묵상하되 오늘 그 마지막 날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시편 기자는 자신이 직면한 그 어려움과 핍박 가운데에서도요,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깊은 갈망과 여전히 소망을 두고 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과 구원을 기다리고 있다고 고백합니다. 오늘 우리가 교독해 읽으면서 보게 되는 것은, 아, 하나님, 이 말씀이 오늘 나의 기도가 되게 하옵소서라는 마음이 들더라는 거죠. 그의 고백은 무엇입니까? 끝까지 말씀 위에 자신의 삶을 두겠다는 굳은 믿음의 표현입니다. 내 삶의 정황이 어떠하든지, 지금 내가 마주한 형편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이 구원을 이루고 하나님의 말씀에 소망이 있기에 나는 오늘도 믿음의 자리에 굳게 서겠습니다. 나를 붙잡아 주옵소서라는 기도예요. 그 말씀의 능력을 오늘 우리의 삶에 동일하게 경험하고 고백하는 복된 하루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가지로 오늘 말씀에 대해서도 나눠서 조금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말씀을 지키는 자의 담대한 호소를 우리가 마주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시작하는 121절 말씀이요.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싸우니 나를 박해하는 자들에게 나를 넘기지 마옵소서. 아멘. 오늘 시편 기자는요, 내가 박해 가운데 있었어도 하나님 앞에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습니다. 그렇게 담대히 고백합니다. 내가 좀 손해를 보든지, 내가 조금 핀찬을 듣고 멸시를 당하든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자리에 나는 서려고 노력했습니다 라는 고백이지요. 그러니 나를 박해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나를 넘기지 마옵소서. 고난 중에 있는 나를 굽어 살펴 주옵소서라는 고백이지요. 이어지는 126절의 말씀을 보면요, 그들이 주의 법을 폐하여 싸우니 지금은 여호와께서 일하실 때이니이다 라고 고백해요. 세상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무시해버렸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디 계셔? 당장 이 일이 진행되고 할 수 있다는 것이 중요하지.
그러한 형편 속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더라라는 거예요. 그때 기도하는 겁니다. 오늘 시인은 그렇게 고백해요. 지금은 여호와께서 일하실 때이니이다. 내가 믿음을 지키며 살아갈 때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어요. 손해를 보고 피해를 본다 할지라도 그 말씀의 기준대로 살려고 노력할 때 있어요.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무시당하는 형편 속에서 내 힘으로는 안 될 때, 그때문에 믿음의 사람들은 부르짖는 거죠. 하나님, 지금이 여호와께서 일하실 때입니다. 내가 지키기엔 버겁습니다. 내가 감당하기엔 힘이 부족합니다. 하나님이 나서셔야 될 때입니다. 억울한 상황을 하나님께 호소하면서 보호와 구원을 간구하며 나가는 거지. 또한 우리 삶의 어려운 환경과 억울함 가운데서도요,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위로를 받고 지혜를 얻게 됩니다. 내가 타협하며 나아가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삶을 여전히 살아야겠다라는 굳은 결심과 의지를 세우게 되는 거죠. 그 이어지는 고백이 133절입니다. 나의 발걸음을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어떤 죄악도 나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소서. 세상과의 그 갈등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킴으로 담대히 주께 나아가 보호와 인도를 구하는 그 신앙의 결단이 오늘 시편 기자에게 있습니다. 나의 발걸음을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소서. 이 일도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고백이죠. 시편 31편 1절의 말씀에 보면 나의 발걸음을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소서라는 표현을 다르게 이렇게 노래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 편에 서려고 몸부림치는 이유는 하나님께 속하여 피하여 나아갈 때 내 걸음을 주의 말씀 위에 여전히 둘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영원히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시고 주의 의를 나를 건지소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여전히 유효함을 우리가 경험하기 위해 오늘 믿음의 사람은 말씀을 지키게 하옵소서라고 담대히 호소하며 나아가요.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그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가슴에 새기고 그 능력으로 살게 하옵소서 기도로 시작하는 이날 되기를 바랍니다. 둘째로요, 말씀을 끝까지 붙드는 그 소망의 사람은 어떠한 사람인지 말씀 속에 우리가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148절의 말씀입니다.
148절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의 형편 아닙니까? 말씀을 사모하기, 그 말씀과 함께하는 삶을 살고자 제일 먼저 붙잡는 것이 그러면 뭐여야 돼요? 하나님 말씀이어야 돼요. 오늘 시인도 그렇게 노래해요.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그 말씀을 사모하는 이들이 오늘 이 아침 이 자리에 모였고, 또 하루를 시작하면서 제일 먼저 말씀을 붙잡은 이유가 거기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일 먼저 붙잡았으니 그 말씀의 능력으로 오늘 하루를 사는 거지. 때로는 그 하루도 녹록하지 않을 때가 있음을 우리도 고백하게 됩니다. 오늘 시편 119편의 맨 마지막 절 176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눈으로 봤으면 좋겠어요. 잃은 양같이 내가 방황하오니 주의 종을 찾으소서. 내가 주의 계명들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 내가 그 말씀을 기억하고 사모하고 붙잡고 싶어도 때로는 내 연약함이 하나님의 음성을 놓칠 때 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보지 못할 때가 있고, 길 잃은 양처럼 그렇게 향방을 알지 못하여 떠도는 순간이 찾아올 수도 있더라라는 거죠. 시편 기자는 환경이 좋지 않아도 말씀을 끝까지 붙들고 싶다라는 거예요. 주의 구원을 기다리겠다는 신실한 믿음을 고백해요. 잃은 양처럼 방황할 때도 하나님이 찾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이켜 하옵소서라는 간절한 간구로 나아가죠. 나 말씀 지키고 살 수 있습니다. 나 말씀대로 오늘 살아갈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굳은 결심으로 나아가도 우리의 연약함이 순간 유혹을 받고 순간 까먹어버리고 순간 넘어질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15장 잃어버린 것들에 대한 간절함을 두고 찾으시는 주의 마음이 기록되어져 나오잖아요. 누가복음 15장 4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오늘 시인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온전히 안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아닙니다. 때로는 순간 길을 잃을 수 있을 때 찾을 때까지 찾으시는 하나님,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며 이 믿음의 길에 굳건히 세워주신 하나님, 그 능력을 체험하면서 살기로 그 위대하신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며 살아가는 거죠. 우리의 신앙 여정에도요, 때론 지치고 흔들릴 수 있지만 그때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게 되길 바라고, 매일의 삶의 시작에 그 말씀으로 그렇게 하루를 온전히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